안녕하세요. 호스텔월드입니다. 저는 DJ 초이.
네, 저는 빠꾸입니다.
오늘은 첫 회로 여행자분들의 재밌는 사연들을 선정하여 들려드리는 코너인데요. 제보받은 첫 번째 사연, 제목 Ciao.
이탈리아 다녀오셨나 보네요.
아, 그러게요. 가족과 이탈리아 여행을 떠났을 때였습니다. 저와 엄마, 이모, 이모의 딸인 사촌 동생과 갔었죠. 나름대로 자유여행이라고 여행 코스도 스스로 짜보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비행기에서 내려 로마로 향한 첫날. 가이드북과 이탈리아어 회화책을 보며 콜로세움도 보러 가고 피사의 사탑도 보면서 열심히 셔터를 눌렀답니다. 아시다시피 이탈리아 남자들은 여성들에게 매우 친절했고 4명 모두인 여자인 우리는 이탈리아 남성들의 관심에 우쭐해졌습니다. 여행을 즐겁게 즐기던 순간 키가 큰 모델 필 나는 이탈리아 남자가 우리에게 말을 걸더군요. Ciao. 저도 반갑게 Ciao 하면서 이렇게 솔로 탈출, 국제 결혼을 하는구나 상상에 빠지던 찰나.
김치국, 씨.
이모가 제 팔을 붙잡고 "얘, 너 뭐하니? 라면서 이탈리아 남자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아니 대체 왜 화를 내나 싶었는데 하는 말이 No China, no China, Korea!
<laughs>
이모는 이탈리아 인사인 Ciao가 발음 때문에 중국어라 착각하고 우리를 중국인으로 보는 줄 알고 따졌다고 하네요. 그렇게 잘생긴 남자가 갸우뚱 갸우뚱 하는데 어찌나 창피하던지.
나 같았으면 바티칸 가서 성직자 됐어, 그냥. 아우, 창피해.
네, 여행 가시는 분들 이모 조심하세요 라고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연 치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네. 네, 앞으로도 호스텔월드 여러분의 재밌고 다양한 사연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너 차이나?
여행 사연은 페이스북 메시지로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중국말 말고요. 한국말로.
네. 지금 여러분들 왼쪽 하단에 보이는 좋아요, 댓글, 공유를 눌러주셔야 저희가 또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노래 듣고 갈게요. 김범수의 제발.
저작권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 들어주세요. 안녕!
안녕!